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토요타 RAV 사를 직접 살펴보고 실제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외관, 실내, 퍼포먼스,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전부 아주 솔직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이번 RAV 사 살만한가? 라는 질문에 확실한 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처음 RAV 사를 마주한 순간 가장 눈에 띄는 건 디자인 변화였습니다. 기존 모델보다 확실히 더 공격적이고 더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특히 새로운 엘이디 헤드램프는 얇고 날카로워져서 전면부 인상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차체 라인도 단단하면서 입체적으로 다듬어져서 멀리서 봐도 아, 저건 신형이다 라는 느낌이 확 들죠. 휠 디자인도 새롭게 적용됐는데 이천이십육 년형에선 좀 더 스포티한 패턴과 함께 광택감을 살린 피니시가 들어가 있어 주행 중에도 존재감이 확 살아납니다. 측면으로 돌아가 보면 비율이 안정적이고 SUV 특유의 단단함을 유지하면서도 도심형 세련미가 훨씬 강해졌습니다. 뒤쪽으로 오면 새로 디자인된 테일램프가 포인트예요. 라이트 패턴 자체가 굉장히 선명하고 야간엔 멀리서도 딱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그니처 느낌을 줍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세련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이천이십육 RAV 사 실내는 확실히 진화했습니다. 문 열자마자 보이는 건 훨씬 넓어진 디스플레이, 계기판과 중앙 디스플레이 모두 크기가 커져서 시인성이 훨씬 좋아졌고 유아이 역시 직관적으로 재구성됐습니다. 특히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음성 인식 기능이 더 정확해져서 운전하면서 실제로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소재 역시 크게 개선됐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은 부드러운 터치감의 소재를 더 많이 활용했고 시트는 착좌감이 안정적이면서 장시간 운전해도 피로가 적도록 설계된 느낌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여전히 넉넉하고 실용성 부분에서는 역시 RAV 사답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가장 중요한 퍼포먼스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이천이십육 RAV 사는 기존보다 효율과 반응성이 개선된 powertrain을 탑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가속 시 매끄러움이 훨씬 좋아졌고 전기 모터 보조가 자연스럽게 이어져서 도심 주행에서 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정숙성도 좋아져서 실내에 들어오는 소음이 확실히 줄었습니다. 도로 위에서의 안정감은 단단하지만 불편하지 않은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과속방지턱이나 요철에서도 차체가 크게 흔들리지 않았어요.
코너링도 의외로 민첩해서 차체 사이즈 대비 주행감이 꽤 경쾌합니다. 연비 역시 중요한 포인트죠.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으로 이전보다 소폭 향상된 수치를 기대할 수 있고 실사용 환경에서도 충분히 경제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매일 출퇴근하는 분들에게는 확실한 장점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격 이야기. 이천이십육 RAV 사의 정확한 가격은 지역이나 옵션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현행 모델보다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자인 업그레이드, 실내 품질 향상, 강화된 주행 성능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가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토요타 RAV 사는 더 세련된 디자인, 향상된 실내 품질, 안정된 주행 성능까지 삼박자가 모두 맞는 모델입니다. 지금 RAV 사를 사야 할까, 신형을 기다려야 할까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신형은 기다릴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